음. 김치를 잘 김치를 잘 썰어주고, 그리고 이건 파스타였으니까 파스타를 좀 녹이고, 중간에 머리 쓰고 해가지고, 아, 이거 언제 다 해. 이거랑 이렇게. 이게 엄청 가내 수공업이었구나.
그래. 그래, 그래. 지금 연다. 문 연다. 문 연다고 지금 열어. 문 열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어.
왜 그러냐고.
자, 생일 초를 불고 이 파티가 시작됩니다. 아, 되게 엄청 힘들었는데 조촐하다.
빨리 고마워. 잘 먹을게. 빼가도 되나?
어, 그럼.
어때?
어, 약간 좀.
어색해? 크로스도 한번 매봐.
아, 그렇군요. 별로다. 이거, 이거보다는 아까 그게 나은 것 같은데? 그치 않아?
패턴 한번 봐봐. 다른 거 뭐 패턴 있나 봐봐. 완전 블루로는 저기, 저게 있고, 보이지?
어.
있고, 블루가 많은데?
아, 초록색이구나.
아, 이거 초록색. 이렇게 레터링이 있기도 하고, 이거는 좀 딱딱딱딱한 느낌인데?
어.
그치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어때요? 좋아요?
어, fancy한데? 아, 이거 이렇게 닫을 수가 있구나.
잘 어울려.
지금 패션하고 되게 잘 어울리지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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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되게 약간,
멋을 좀 아는, 어, 어.
그치? 멋을 좀 알아.
다 비켜라! 이게 멋을 좀 아는 남자 나가신다.
이 맛에 산다!
와! <laughs> 오. 안녕하세요.
와인 골랐어.
골랐어? 어떤?
단젤로 알리아니코 델 벌투레.
그래? 스테이크 하나랑 까르보나라?
어, 어.
안 부족한가?
하나 더 시켜야 돼.
아니, 먹다가 볼까? 이런 것도 고르곤졸라 소스에 육기 이런 크림 이런 것도 맛있을 것 같고.
어, 먹고 더 시키자.
그래? 뭔가, 뭔가 되게 다 느낌 있어 보여.
분명히 적긴 할 텐데, 그치?
아니, 이런 것도 맛있을 것 같아. 이런 거 안 먹어봤잖아.
이게 뭐야?
만두같이? 어떤 걸로 세- 이걸 채운 거래.
아, 그럼,
그래서 약간의
아, 그럼 이것도 시키자. 어, 그냥 세 개 해서 먹자.
이 와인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.
이거 맛있어요.
왠지. 처음 보는 레이블인데.
저는 이거 좋아해요, 올리브오일.
이거 시중에 잘 없죠?
네. 많이, 많이 시중에 이렇게 대중성 있게 쓰진 않는 것 같아요.
네.
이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매니아층이 있어서. 네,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
네. 짠.
신기하다.
아, 그래? 오, 맛있다. 처음에는 좀 산미가 튀는데 가볍지 않은
어우, 새우 향이 확. 음.
어때요?
지난주에 먹은 게가 떠오르는데?
음, 음.
그치? 더 게향이 확 나네. 새우 아니야?
그 갑각, 갑각류의 그런 향.
뭐야?
구이예요.
음,
계란으로 다 된 소스라서 잘 비벼서 드시면 되세요.
고맙습니다.
네.
아,
제가 비벼드릴게요.
아, 네.
네네네.
금방 꾸덕해져서
아,
맛있게 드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.
아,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보니까 메뉴 세 개는 시켜서 했어.
음.
우와, 짜긴 짠데 이 소스가 되게 깊다.
면도 너무 괜찮은데?
음, 음. 이게 따로 소금 간을 안 하고 이게 약간 그 이태리식 베이컨 같은 거거든? 그 돼지 턱살로 만들었다고 하는? 여기서 나오는 짠맛인 것 같아. 그거랑 치즈.
안녕하세요.
낯설었던 향기가 느껴진 그대의 어깨를 감싸기 아직은 이른 봄이라 계절이 그대가 생각나.